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어, 김재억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초록뱀 미디어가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공사칠 팔이공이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 월요일 오후 네 시 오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는 어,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초록뱀 미디어 오늘 장에서는 크게 빠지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어, 대부분의 종목들이 어, 파란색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이 초록뱀은 오늘 어, 어, 초록뱀은 오늘 그렇게 빠진 적이 없다. 어쨌든 보합으로, 어, 보합으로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초록뱀 미디어 제가 봤을 때 이 종목 제가 봤을 때 이제 빠질 만큼 빠졌다. 빠질 만큼 빠졌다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오늘 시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오히려 지금 보시게 되면 금융투자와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온 상태고요. 개인은 오늘 팔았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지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어, 이천칠백 원 아래에서는 어, 재매수, 재매수 구간으로 이용하셔도, 이용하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따라서 초록뱀 미디어 이천칠백 원 아래에서 재매수 하셔도 됩니다. 어, 초록뱀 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이 도, 저희 동학개미 티비에서 어, 추천가를 이천육백 원, 어, 이하, 이하로 이야기해 드렸고요. 그리고 목표가 사천이백 원 제시를 해 드렸죠. 어, 제시를 해드렸고 이게 맞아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사천이백 원 얘기를 한 달 내내 했어요. 어, 파신 분도 있고 못 파신 분도 있고, 어, 하지만 주가가 내려왔을 때 그래도 삼천 원 위에서는 어, 전량 매도, 어, 전량 매도 의견 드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그 이후, 그 이후에 이천칠백 원 아래로 지금 다시 내려왔거든요. 그러면 다시 우리가 재매수 해가지고, 어, 이 종목, 어, 다시, 어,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다시 사서 다시 수익 내면 됩니다. 이번에 간다라고 하면 개인적으로 목표가 저는 오천 원 정도 바라봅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어, 개인적인, 아주 개인적인 견해고요. 못 갈 수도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어, 이전의 목표가는 지금 현재 맞아 들어갔다. 왜냐하면, 어, 여기 사천이백칠십 원까지 사, 어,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목표가 오천 원이고요. 어, 가-, 지금부터 모아가셔도 충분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 회사는 드라마를 제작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올해, 올해 이 드라마, 어, 라인업을 조금 보시게 되면 다른 거보다도 일단은, 어, 유스, 자, 유스가 올 연말이죠. 올 하, 연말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하반기에 나온다. 적어도, 어, 올해 칠월, 아니죠. 팔월, 구월 그렇게 아마 돼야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좀 됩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촬영은 끝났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촬영은 끝이 났고요. 아마 마무리, 마무리 작업 중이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거 관련해 가지고 뉴스를, 어, 방송에 내보내기 전에 아마 이 판권 계약, 판권 계약 아마 작업을 할 것이다. 어, 요렇게 예상이 되어집니다. 이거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예상이고요. 틀릴 수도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정, 이 드라마가 왜 중요하냐면 바로 비티에스 관련 드라마를, 어, 관련 드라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기만 나온다면 전 세계적으로 볼 가능성이 아주 높다. 저는 이렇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미디어, 미디어 관련주 올해 좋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자, 이 중에서 미디어 관련주가 어떤 게 있느냐? 바로 이 초록뱀 미디어가 있죠. 초록뱀 미디어. 그리고 사마 네트워크스, 이거 올해 좋을 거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쇼박스 좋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어, 이쪽, 어, 그리고 또, 어, 덩치가 큰, 어, 미디어가 하나가 있죠. 바로 스튜디오 드래곤. 요 정도, 어, 요 네 개 정도가 아마 저는 좋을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이거 외에 다른 엔터주도 있습니다. 근데, 어, 미디어 관련, 다른 미디어 관련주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올해는 요 네 가지를 주목할 필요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요 강조를 좀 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강조해야 될 부분은 저는 초록뱀 미디어, 그리고 두 번째가 저는 좋게 보는 거는 사마 네트워크스, 그리고, 어, 미디어 관련주로 좋게 보는 거 세 번째 저는 쇼박스, 그리고 네 번째가 뭐냐? 스튜디오 드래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네 가지의 종목, 굳이 초록뱀 미디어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이 사마 네트워크스 있죠. 이 사마 네트워크스. 자, 사마 네트워크스 이거 사셔도 됩니다. 솔직하게 어, 이거 사셔도 돼요. 이거는 삼천이백 원 아래에서 사시면, 어, 충분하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쇼박스 이거는 저희가 수익을 한번 냈었죠. 여기 사천 원 아래 구간에서, 어, 샀다. 얼마에 샀나요? 제 기억도 잘 안 납니다. 이제 사천 원, 사천백삼십 원이었나요? 거기 아래에서 사서 저희가 육천 원에 한번 판 적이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현재 오천사십 원인데요. 이거 오천백 원 이하로 쇼박스 재매수 하셔도 저는 괜찮다라고 봅니다.
올해 미디어 관련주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입장이고요. 자, 스튜디오 드래곤 이거 역시 마찬가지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보유 의견 드릴게요. 어, 스튜디오 드래곤 올해, 올해 제가 봤을 때 드라마 라인업이 괜찮을 거다. 어, 요렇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초록뱀 미디어뿐만 아니라 올해는 미디어 관련주에 조금, 어, 기, 조금 주목을 하셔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초록뱀 미디어 다시 재추천 나갑니다. 이천칠백 원 아래고요. 어, 사마 네트워크 삼천이백 원 이렇게 좀 적어 드릴까요? 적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록뱀 미디어 어, 다시 재매수 가능하다. 이천칠백 원 이하 어, 재매수 구간 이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사마 네트워크스 어, 이거 삼천이백 원 이하 구간, 어, 이하 구간, 어, 구간 매수 가능 이렇게 좀 보고 있고, 세 번째, 자, 쇼박스 어, 오천백 원 이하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번째, 어, 스튜디오 드래곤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보유의견 좀 드릴게요. 미디어 관련주 올해 좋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 자, 내용이 조금 산으로 갔는데요. 초록뱀 미디어 다시 얘기할게요. 어, 뉴스, 뉴스 관련, 뉴스 관련된 부분이 가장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올해 보시게 되면 이 결혼작사, 결혼작사 이혼 작곡이라고 하는 이 드라마 어, 시즌 쓰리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미 대본이 완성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올해 또 어떤 게 나오면 나의 해방일지라고 하는 요 드라마가 또 나온다. 이 부분은 이제 제이티비씨하고 이 공급 계약을 어, 맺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올해부터 달라진 점. 자, 달라진 점이 뭐가 있느냐? 바로, 어, 엔터테인먼트를 어, 흡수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게, 어, 후쿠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이승기, 이서진, 그 다음에, 어, 윤여정, 어, 들어보셨죠? 이선희 가수죠. 어, 요렇게 요 이 소속사를 지금 흡수합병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에이치큐가 운영하던 어, 채널도, 어, 인수를 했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초록뱀 미디어는 이제 채널, 어, 채널 있고요. 채널, 어, 갖추었다. 자, 채널 갖추었고, 그 다음에 엔터, 엔터 있느냐? 엔터 있습니다. 이제 엔터고, 엔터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드라마 직접 제작하느냐? 드라마 제작도 하느냐? 어, 합니다. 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모든 것을, 현재 이 모든 것을 직접 한다.
직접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봤을 때 올해부터 이 수익성, 이 수익성에 대한 이 개선이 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어떻게 봐야 되냐라고 했을 때 어떻게 봐야 되냐 하면은요. 어, 그리고 또, 어, 또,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어떤 게 있냐라고 했을 때 또 엔에프티. 올해 이 엔에프티, 어, 사업 아마 본격적으로 어, 준비하겠, 준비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이미 유상증자를 통해 가지고 천, 천백억 원 정도, 어, 유, 어, 유증을 통해 가지고 자금이 들어왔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또한 요 참여자, 참여 기업을 보시게 되면 가상화폐 관련해 가지고 업비트, 그 다음에 비텐드, 어, 이런 기업들이 들어와 있다. 들어왔다라고 하는 부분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충분히 가상화폐 관련주로 엮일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제일 큰 재료는 현재 올해는 뉴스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뉴스의 재료는 아직 열두 꽁이 열리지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올해 어, 적금 들듯이 일 년 정도 모아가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오천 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오천 원보다도 사실은 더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 갈지는 제가 모르니까 어, 오천 원 정도로 한번 잡아봤다라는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어, 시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만 이 미디어가 분명히 어, 강세가 나타날 것이다. 어, 미디어 관련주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네 가지의 종목들, 어, 이 네 가지의 종목들은 올해 좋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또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